그러면은 부활을 안 시켜도 됐었고 야타가 혼자 물려서 볼한테 죽는 걸 메르시가 케어를 해줬고 다 잘 지낼 수 있었잖아. 나도 그냥 찍고 주방 받고 쑥 하고 빠졌겠지? 그런 거지. 근데 사람이 어떻게 맨날 이기냐고. 애쉬 아까 캐리했잖아 얘들아. 애쉬 아까 캐리했어. 뭘 더 해줘. 한 번쯤은 질 수도 있지. 그렇게 따지면은 자방으로 한 번쯤 부활 좀 한 번 받아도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센스가 서로 부족하네. 아쉬운 거지. 여러분 오버워치 재밌죠? 이게 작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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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다리와 실수가 겹쳐가지고 이런 결과가 만들어지는데 서로의 누가 잘못이고 돌을 던지 막 이러면 안 되지.
하나무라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하나무라 나왔다. 딱 대라. 이 판하고 막 이거 이거 막판. 야, 그거 그건 땡겨 땡겨 땡겨. 어, 야, 아, 오케이.
어?
야, 이거는 진짜 개해봐요.
아이.
하나무라 나왔잖아요. 저 미션 맵인데요? 사장님, 그냥 이거 다음 판으로 해주죠. 사장님, 이거는 다음 판으로 넘어가면 안 될까요, 그냥? 개해반데요? 아니, 근데 솔직히 아까 하나무라 나왔으니까 이, 이거 이번 판으로 하죠? 사장님 누구예요? 대화 좀 합시다, 대화. 소통. 이거 다음 판으로 넘어가는 게 어떨까요? 불쌍한 저를 봐서 이번 판 새로 나오는 맵을 이기면은 미션금을 받는 걸로 딜을 해보심이 저희 좀 대화 좀 하자고요. 알았어요. 그냥 하나무라 미션 못 깨는 거죠. 아쉬운 거죠. 이것 또한 모습이지. 이것 또한 운명. 하나무라 미션이 걸렸는데 하나무라가 다찌된 거. 이것 또한 운명이겠죠? 아, 쓰레기촌 완전 나 별론데.
쓰레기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아, 매매 은장 부복해? 메르시 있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나쁘지 않아요. 부활 얼마나 좋아. 부활 얼마나 좋냐고.
자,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어허. 부활하고 저 볼게요. 부활 중.
아니에요. 해야만 일을 했을 뿐인걸요.
얘들아, 정면 밀고 있어. 하나, 둘, 셋. 왼쪽 가는 중.
오른쪽에 여전히 한쪽 이거 영국에 점프 박은
주방 안 까?
저 시그마 케어 좀 하고 올게요. 아니다. 나오시면 케어 가능.
다 때려, 우리 다 때려.
아, 뒤에 또 뭐 있나 본데? 위도, 위도, 위도 우리 뒤. 이 시그마 오른쪽에 있나 보네.
이 층으로 한 줄 올걸?
위도. 잡았구나. Nice, nice. Nice. 상남에 탈주요. 한 명 나갔어, 위에 비.
뭐야, 나갔다고? 뭐야, 게임 왜 이래?
네. 다시 들어왔어. 뭐지, 리스폰 맞추려고 한 건가? 나이스. 자, 화물 미는 중이라서 케어 잘 안 돼요.
네, 조금 기다릴게요.
네. 잠깐 해볼게요.
야타님, 나랑 같이 여기를 볼까?
부활, 부활하고 화물. 나탄 나랑 같이 캐시할 생각 있어? 어, 좋았어. 오리사 와코 좀 보여주세요. 어, 야, 우리 왼쪽에, 우리 왼쪽에 그 위도메이커 있어요. 커버 쳐주세요. 나이스 컷.
엔지 있어.
네, 지금 막 튕겨내기 없고, 일풍 문제.
앞에서도.
그러면 여기 오른쪽 구멍으로 좀 와주세요.
와, 대가리 터졌다.
못 대준데?
화물 세 명 밀어, 화물 세 명 밀어. 밀 수 있어.
세명 뚠뚠 미는 중, 제발. 못 올 것 같은데?
안돼, 제발 안 꼬여라. 아싸, 안 꼬였다.
지금 발키리까지 가야 될 듯?
나이스.
나이스. 버가 있다.
디바, 야, 디바 여기 있다.
이바 고교.
디바 미는 중.
위도공 그 십육 초까지 위도공이야. 고등 십육 초까지. 거기 케어 안 돼. 조심하세요.
됐다, 안 된다.
위도 엄청 대단한 자리에 있는데?
보람, 보람. 이거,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겐지, 용검 있는 겐지 저거. 겐지 반피, 튕겨내기 없고. 나이스. 뭐 둘, 두 마리 뛰는 것 같아. 일로 오세요. 뒤에 겐지, 용검 있는 겐지. 처리 공도 있어.
오른쪽 이 층에 두 마리, 리퍼 두 마리.
겐지 질풍 없고, 튕겨내기 없고.
나 힐!
와꾸, 와꾸 보여줘. 아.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오른쪽 미는 중.
어떤 말 보자. 이거 좀 피해서.
메르시 원.
호그 때문에 그냥 콜 쳐야 돼. 다음 겐지공 옵니다.
야타초 나헬 나헬 나헬.
포커싱 하세요. 거기 와, 안 돼. 거기 어떻게 쳐해. 안 돼, 안 돼. 얘 생겨내에 빠짐. 예, 겐르시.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이거 볼까요?
야 우리 메 이렇게 이렇게.
이거 못 봐.
영웅님, 일어나세요.
나이스 컷.
오.
나이스. 발키리 메르시 컷.
내게서
좋았어요. 네, 질풍 빠졌고. 부활.
메르시켜 메르시켜 메르시켜. 보람 보람.
어. 나이스. 우리 한쪽 쪽에 겐지.
꺼져.
나이스. 잘 잘랐고. 형들 거점에 벌레 한 마리 처리 좀 쓸 거 있나? 상대 트레 노리콜. 나이스. 다음 얘네 메르시랑 야타 매제. 다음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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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부좋아.
나이스.
오.
나이스.
메르시를 잡을 때 제일 신나하시는 걸.
삼, 이, 일.
아, 화이팅. 진짜.
호그.
저지하십시오.
어. 커버 팀. 어. 이거 커버 못 살림 이거. 왼쪽에 한조 온다.
오른쪽에
왼쪽에. 왼쪽에 폭포화살 한조.
나헬. 조심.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정면 위도우들 조심. 정면 위도우.
왼쪽에.
오잉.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저거 혹시 호빵 한번 될까요?
왼쪽 아래 막는 중. 호 암샷. 호 꼴빠짐.
오른쪽에 폭풍화살. 오리사님 오른쪽. 오리사님 오른쪽에 할레시에요. 조심하세요.
저컷 안조래. 호그 컷.
이 왼쪽에
호그 살아났다.
슈쟁야겠다.
필드 있어? 폴링. 메르시 반, 메르시 필. 진짜 필. 홀리 쉣. 나이스.
당신에게
뒤에 호그 그래 빠진 거 있어요. 먹으실 분 있나요? 어? 나이스. 호그 궁 빠짐.
치료가 필요하다. 치료가 필요하다.
오시면 챙겨드릴게요.
트라이. 나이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음, 올라간다. 나이스.
이번 턴 이제 시그마 공 온다. 나이스. 상대 오른쪽 컷. 헐 빠졌고.
이 정도 좋지 않네요.
이제 슬슬 쳐야 되나?
야타 정면에.
영웅이여, 내 시종은 죽지 않아.
상대 발키리 초월 공고 빠졌고.
왼쪽 아래 야타 개피.
공고 좀 깨줄래? 부활.
우리 다시 싸워요.
몸빵.
야타 정면에 혼자.
네. 상대 봉고 발키리 초월 빠짐.
여기 조심.
빠짐. 어.
한전이 조심. 살아 돌아오기.
천천히 가, 이거 케어 안 돼. 상대 겐지 시그마 공 두 개 남았어요. 천천히. 튕겨내기 없는 거? 펄링.
왼쪽 아래, 왼쪽 아래 커버, 왼쪽 아래 커버, 왼쪽 아래 커버.
어, 이거 커버 못하는 그 메르시랑 부활 사 초긴 한데 밀면
내리다. 오리사 개피, 오리사 개피.
네, 온다. 나 좋아 메르시 좀. 진짜.
싸한데, 아주 싸한데.
미안, 겐지도 약하네.
나 죽어. 네, 버티는 중. 양각인데
삶을 포기해.
킹 받네? 그럴 수도 있지. 왼쪽 아래 커버가 조금. 오리사 도와줘. 야! 한조한테 대가리 터졌다. 별로 아픈데? 맞추는 건데. 한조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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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한.
안 빠졌어, 안 빠졌어. 마이크 보고 있었구나. 용검이 있어요, 이거.
정면으로 대놓고 없네.
그냥 알아서 소리 피해보자.
오리사 노시, 오리사 노시 개피. 이거 시그마 혼자 왼쪽 아래.
우사 노
왼쪽 아래 시그마.
튕겨내기 빠졌고, 겐지. 질풍 빠짐.
왼쪽 아래 시그마.
노스킨 겐지. 풍 빠졌어요. 이번에 용검 감나요? 야무지게 나온다.
시그마 치는 중.
얘네 겐지 어디? 겐지 보신 분?
영웅이여,
불사 빠졌다.
계세요?
죽지 않아.
나이스. 발키리 겐지 컷. 메르시 부활 좀.
난
메르시 원, 아이즈 원, 메르시 넘버원. 겐지 반, 겐지 튕겨낸 거 없는 거. 겐지 우리 시그마 쪽. 나이스. 홀리 몰리 쉣. 상대 시그마 이 층.
야, 오른쪽 이 층. 정리 가능해? 어허.
나이스.
오리사 까비?
세레모니 나쁘지 않아.
삼십삼 초, 삼십삼 초. 오리사 가능, 오리사 가능.
한조까지 가는.
위도 위도 원.
되나? 한조, 한조, 한조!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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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앞라인 밀어줄 수 있나?
까비!
이 층에? 이 층에 한조 밀어줄 수 있나 형들?
한조 저거 개핀데.
저거 이 저 새끼 좀 있나? 개피라고 했다 분명히.
안돼, 안돼.
들었어 개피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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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빼!
아니잖아.
이제 빼!
아 잠깐만. 아, 아 씨발. 아 어, 좋아. 오, 아 나이스. 아 욕해서 미안. 아, 천천히요. 예.
변태예요?
에? 에? 아니 아니야 그게 아니라 제가 삼 데스 미션이 있어가지고 지금 더 죽으면 안 되거든요. 급해가지고. 예.
골. 골 오른쪽 안에 있는데? 화물에 골. 화물, 화물 좀.
근데 킹마 컷.
길 막고, 길 막고, 길 막고, 길 막고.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개웃기네.
지지에스.
혹시 그 하나무라 미션이 이번 판으로 쳐주시면 안 될까? 저희 좀 대화 좀 합시다, 사장님.